단식 그 못 본 사람 많다. 치우자. 치우자.
오뎅도 넣어줘, 여보.
오뎅 지금 넣어야 돼?
그래. 얼음물에 괜찮아. 저기다 갖다 놔. 아, 저기 나도 가위다. 어, 넣어줘.
맛은 봐야지. 안 보이나 임마! 맛을 보긴 뭘 맛을 봐 임마! 안 보이나?
어, 사이다 하나 먹자, 여보.
그래. 좋은 생각이야. 또 컵.
꺼.
필요 없어?
필요 없어.
어. 아. 달콤 팝콘이 어서 오고. 우리 언니 오랜만에 보니 살 많이 빠졌네. 니만 물기가. 니만 물기가. 씨부랄. 어? 니만 물기가. 아빠는 안 주나? 어.
이거? 한 10분?
한 10분 걸리나?
어.
10분 안에 나오겠지.
이거 쫄면 넣을까? 쫄면 그거. 쫄면 넣을래?
아, 오늘 면 안 먹는다고 얘기해.
아, 맞다. 안 돼, 안 돼.
밀떡이가 쌀떡이. 민물 낚시? 내가 어부아들 아닌겨. 낚시의 최고수입니다, 제가. 예, 뭐, 물어보이소. B형 어서오고. 다이. 그래. 믿고 있다. 아하. 채도도 어서오고. 행운이 가득 어서오고. 나 우리 가득이 믿고 있다. 아.
어, 행운이 얼만? 아, 잘 됐네.
오빠야, 맛은 봐야지 하면은 쫄면하고, 이 떡볶이하고, 그 다음 아까 뭐랬노? 아, 줄줄이 비엔나 하고 다 들어간다. 어, 나 지금 배고파. 아까 야채 비빔밥이어서 그런가, 야채였는가, 벌써 배고파졌어. 어.
안 매워요.
저 같은 거 야채 비빔밥이 건강이 좋은데, 막 소화가 그냥 됐구네. 저 같은 거. 이게 별로 안 좋네. 좀 진득하니 오래 가지는 않네. 어.
여보, 애들 카메라 좀 흐릿하게 잘 안 보인다. 저 뒤로 한번 넘어갔다가 앞으로 해라. 좀 잘. 얘들아, 이거. 얘들아.
얼마 안 되네.
줄줄이 비했나? 방송 아이가. 그래. 아, 쫄면도 내가 쉴드 나오면 쫄면도 들어가는데. 아.
아, 섞으라니까 사이다라. 뭐 하는 짓이야.
두 개 있잖아, 하나씩.
그래.
이거 뭐라 하나.
아, 먹지 마. 왜 먹어? 그것도 먹으면 안 되지.
아, 음료는 상관없다.
그래. 빨리 섞어, 너도.
내일은 이마에 맛만 보자 쓰세요.
섞어, 섞어.
오.
섞어, 젓가락으로.
우리 멜랑콜리아 이 채팅 칠 때마다 이
앞에 젓가락. 앞에 젓가락 있네, 섞어.
어. 우리 멜랑콜리아가 참 보면 똑똑해.
자, 이것도 섞었어. 이거 맛있다네요.
사이다에 이것도 좀 맛있대.
건배. 오, 진짜 맛있네.
오, 좋다.
와, 와, 별미다.
방송을 자주 했는데 뭐 새삼스럽게 그러노? 어?
누가 그랬어?
새삼스럽게 뭐 치도 이 시간에 들어왔으면서.
맞아.
웃기는 짬뽕이야. 지루님 단식 지금 48,000원 단식 나왔다.
그래서 얼마 나와야 돼?
5만원부터 이제 나오면은 쉴드 이제 먹을 수 있지.
5만원 쉴드.
48,000원 먹지 말라고 나와봤다. 좆됐다 지금. 아니 나는 여러분들에게 그 단식 건강을 위해서 똥 4번 쌌다.
나도 먹지 말까? 여보?
천천히 먹어라.
어.
니가 씨야 빨리 먹으면 좆되지.
아, 천천히 먹잖아.
그래.
아, 비나 너 안 돼 이제 껌 줘라 여보.
나도. 해라.
아, 햄 맛있다.
턱주가리 치아라 이씨. 아빠도 못 먹는데 니가 와 턱주가리 되고 있노? 니도 없지. 소세지 우리 핫도그 그래 장난치는 것 같더라.
국비님 사랑해주래.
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여보.
당연하지. 여보 다 넣어.
다 넣어. 그 다 쫄면은.
어?
쫄면.
아 그러면은 일단 너는 그 쫄면만 가와.
여보, 이거 너네 맨날 이만큼 나오잖아.
놔둬.
이거 가져갈게 저기.
쫄면만 가와.
여기.
아마 감사합니다. 예. 이상하게 뭐가 나올 것 같더라. 그래.
<laughs> 우리 방송 쏘신 분들이 쉴드에. <laughs> 약하셔.
우리 콩유미스, 우리 그 복부의 영상 댓글에 댓글 이쁘게 달아주는 우리 콩유미스 어서와. 내가 우리 콩유미스는 좋아한다. 영상 댓글에 항상 그 댓글을 이쁘게 달아주더라고. 어우, 줄줄이 비했나?
더 있을 거 저 있다 여보. 여기도 있다.
와.
아, 내 거.
오, 역시.
떡볶이 떡은 홈플러스 떡이 최고다. 진짜 쫀득쫀득하네. 아, 우리 핫도그 짱. 고맙습니다. 나 비엔나 하나 더 먹게. 사줘? 아니. 부산 삼진어묵 떡볶이는
내가 양념했어요.
홈플러스 떡볶이.
양념, 나 그거.
양념 우리 보기가 한 거.
고추장 2개, 고추장 4개, 고춧가루 하나, 간장 2개, 설탕 하나, 물엿 2개,
당근도 먹어야지.
다진 마늘 하나.
당근도 먹어야지.
아, 설마 똥은 아니겠죠? 나 밖에서 샀으니까 안 사겠지?
똥고 안 벌어졌다. 오줌이다. 근데 솔직히 떡볶이 파는 양념보다 우리 보기 양념이 더 맛있어. 그건 확실해. 이거는 부산 삼진어묵. 어묵은 삼진이 최고다. 탱글탱글 하잖아. 맞지?
근데, 아,
쫄면 안 익었어. 쫄면은 좀 시간 내야 돼. 그거.
아니야.
맞아. 안에다가 팍 넣고 덮어. 면 안 보이게. 면을 덮어놔야 빨리 익지.
한 번만 하래.
그래.
한 번 됐어.
덮어놔야 돼.
그거 익었어. 금방 먹어보니까.
그러니까.
가자. 더워, 더워.
야식으로 떡볶이만 한 게 없지. 맞잖아. 휴가철이다가 이건 불금 아이가. 그래.
하나 더 먹어, 비엔나, 여보. 여기 있다.
당연하지. 이거 봐. 이리 와.
아, 치즈 사놓을 거, 치즈. 그치?
지루님 애교 부려주세요.
여보, 이거 지워, 이마. 징그러.
근데 이거 유성팬인 줄 알았는데 수성팬이다. 안 지워져.
지워, 빨리.
지워봐.
잘 지워지네.
응, 그래? 빨리 지워. 괜히 입 벌고 되겠다. 응.
됐다.
내 이마 본 사람 없지?
별일 없지? 그래. 괜히 또 뭐 이래가지고 입 벌고 될 수도 있으니까 요 이마에 있었던 일은 잊어라.
아, 머리. 아, 어떡해. 이거 왜 이래.
나는 단식을 하려고 그랬는데, 우리 팬 그 지순이가 오빠 맛만 보세요 하고 딱, 응? 미션을 줘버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내가 먹는 거야. 그래! 우리 또 내 좋아하는 지순이들이 오빠야 먹는 것도 좋아하거든. 안 먹으면 슬프잖아. 그지, 그지. 그러니까 내가 확고한 마음으로 단식을 하려고 그랬는데, 또 우리 또 지순이들이 오빠야 먹는 거 좋아하니까 어쩌겠노? 먹어야지. 그래. 니는 와 이라노? 니거 다 묵다 아이가. 턱주가리 치아라. 어? 턱주가리 치아라 임마. 니 다 묵다 아이가. 더 달라고? 그건 안 되지. 그건 안 되지.
아, 맛있네. 이미 많이 익었어, 여보.
있어봐라. 떡볶이부터 좀 순서에 입각해서 먹구로. 일단 떡볶이 떡이 1번이야. 그 다음에 삼진어묵이 2등이고. In movie, inside, inside. 지루성, 성지루. 교도소장. 오케이?
<laughs> 아, 전남 광주래.
어?
<laughs> 전남 광주. <laughs>
전남 광주인데 이름은 좀 글로벌하네. 그래.
어머! 하트님! 비나, 안 돼. 그만. 비나, 안 돼, 비나. 그만해, 비나. 너, 안 돼, 안 돼. 더 먹으면 토한다니까? 아우, 하트님 감사합니다. 야, 우리 그때?
와 그러노? 옛날에는 막 개망난이었는데 내가 요새 그 보기한테 좀 잘하고 또 내가 좀 착해지고 하니까 우리 학교님이 내를 이제 좋게 봐준 거지. 그래, 그래, 그래.
야, 비 밥 먹잖아. 안 찍어?
나도.
어. 우리 애기 밥 먹고 있어요, 여러분. 밥도 너무 잘 먹어요, 여러분.
아니, 비엔나 어디 갔노?
더 갖고 올까? 여보?
아니, 안에 있는 건, 마저 무야지. 요 안에 있는 거.
아까 10개 줬어.
그래.
더 있을 건데. 다 먹었나?
비엔나 존나 맛있네.
그래, 의성비 했나?
응.
1등이던데?
야, 비엔나 무슨, 뭐가 이리 맛있노?
응, 더 먹고 싶다, 그치? 근데 안 돼, 우리. 떡이나 드세요.
알았다. 비엔나 다 먹고 먹기다.
더 줄게. 갖고 올까?
됐다.
근데 새 거 꺼내야 돼.
느낌에 한두 개 더 있을 것 같은데.
나 다 먹었어.
아니다.
응, 한 개는 나올 것 같아.
분명히 한두 개 있다. 진짜 없나? 와, 씨.
이거 딸기 우유랑 여보 사이다 섞어도 존맛탱이라네?
니가 존마탱이 아닌 게 어딨노? 저 같은 거 다 존마탱이지.
아, 너무 높아, 여보. 가스 뺄까? 채팅이 안 보여. 어. <laughs> 베개를 이렇게.
왜? 빼라.
이거 들어봐. 어, 무거워, 여보.
수박이 영어로 뭐게요? 마! 수박! 아니, 내 뭐, 물로 하나?
슈즈박.
뭐라노?
애플.
애플은 사과고.
알아. 웃기자고 그랬어.
이제 수박 모르나?
몰라.
바나나는?
바나나. 몽키.
<laughs> 아, 여보 웃긴다.
웃기자고 한 거야.
그래, 알지.
바나나 몰라.
몽키 바나나?
아, 몽키 바나나 있네?
그래. 바나나는 이제, 바나나.
<laughs> 뭐랬나?
<laughs> 어. 바나나는 이제, 바나나는 이제 바나나 이러면 되지. <laughs> 우리 마누라 한 번씩 빵빵 터진다.
그래.
와라! 김밥하고 참기름하고 싸웠어. 그래, 김밥이 경찰서 끌려갔단 말이야. 왜 끌려간 줄 아나?
근데 알지. 요양원법 줬잖아. 아, 워터멜론이구나.
아, 우영우 다 봤구나.
바나나 뭐야? 영어로. 바나나는 뭐예요?
아이, 바나나 스펠링 물어보고 있다. 누가 이 닭대가리인 줄 아나. 적당히 해라. 혼난다.
엄마야, 또 어디 갔노?
아빠 잘게요.
예, 그 뭐 오늘 이게 원래 방송할 때 그 새벽 2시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 잘 없거든.
마지막
진정한 뭐 우리 복부인 좋아해주고 이게 시청자 팬 아니면은 보기 힘든 시간인데, 많은 분들 여기 봐줘서 감사합니다. 예.
배경음악.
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